그동안 저가 수주로 한국 조선업을 위협한 중국 조선업계. 이들은 자신들의 기술력에 자부심이 강해서인지 한국 조선보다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가격 경쟁으로 빠르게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세계 조선업계 역시 친환경으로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LNG 추진선이 부상하게 되는데요. 고부가가치 선박인 LNG선 역시 중국이 눈독 들이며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세계의 선주들로부터 중국의 기술력을 자랑하며 발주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장기간 인도가 지연되면서 중국의 기술력의 과대포장이 들통이 나버렸죠. 그런데 문제는 납기의 지연도 문제지만 무늬만 LNG 추진선이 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는데요. 반대로 한국은 싹쓸이 수주를 하면서 업계 기술력과 신뢰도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유럽이 70조 프로젝트의 동반자로 한국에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중국이 우세한 조선업은 벌크선 같은 저부가 가치 선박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들 선박은 대량 수주를 받아도 실질적인 수익은 적기 때문에 중국은 어떻게 해서든 고부가 가치 선박 기술을 확보하고 해외 수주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중국은 지난 프랑스 선사 CMA CGM의 주문을 받고도 약속된 시간에 선박을 넘겨주기는커녕 기술력 부족으로 완성도 하지 못하고 도크에서 잠만 자는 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가뜩이나 중국 선박 기술력에 불신이 팽배했던 선주들 사이에서 대놓고 신뢰도가 뚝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를 두고 한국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급하게 허둥대는 중국의 초대형 LNG 추진 컨테이너선이라는 리포트를 냈습니다. 리포트 주요 내용은 중국 조선소가 급하게 선박의 가스엔진 시운전을 마쳤고 9월 중순에 선사에 인도할 것이라고 발표했다며, 이를 본 전세계 기술 관계자와 전문가들은 중국의 주장대로 인도가 되더라도 실제 LNG 추진선이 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기술력 문제인데요. LNG선에 관해서는 한국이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갖추고 있지만 중국은 국제적으로 이렇다 할 만한 인정을 받은 실적조차 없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선박이 LNG가 아닌 경유 추진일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거기다가 사용된 엔진 역시 LNG가 새어나가 연료 효율성이 낮다는 게 밝혀졌죠. 한국은 중국과 차원이 다른 기술로 세계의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포스코와 10년간 공동연구 끝에 개발한 고망간강을 LNG 연료탱크에 세계 최초로 적용했습니다. 그동안 마이너스 163도의 극저온의 액화천연가스를 견디는 화물창과 연료탱크의 소재는 니켈 합금강, 알루미늄, 스테인리스강 등을 사용해왔습니다. 이 소재들은 높은 가격과 까다로운 작업 공정, 낮은 강도 등의 단점이 있던 소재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탑재된 고망간강 LNG 연료 탱크는 이러한 단점들을 극복했습니다. 기존 소재 대비 가격이 낮고 극저온에서의 성능은 물론 높은 강도와 내마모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과 포스코는 소재 개발부터 전처리, 용접에 이르는 탱크 제작 기술까지 함께 개발했는데요. 10년의 공동개발 끝에 양산화와 가공성 검증을 마치고 실선에 탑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또 한 번 소부장에 대한 국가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LNG 추진선과 함께 새롭게 떠오르는 친환경 선박이 있습니다. 바로 메탄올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조선업계에서는 새로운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한국조선해양은 지난해 8월 덴마크 머스크와 16,000 TEU급 메탄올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 8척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총 수주 금액은 1조 6,474억으로 엄청난 거래였는데도 머스크는 물량이 채 건조되기도 전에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3사와 메탄올 추진선 추가 발주를 놓고 협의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선가는 작년보다 약 10% 오른 척당 1억 8,300만 달러로 발주 물량이 12척이라 모두 수주할 경우 2조 8천억에 달하는 규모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희소식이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 3사의 이산화탄소 복덩이가 굴러 들어온다는 소식입니다. 국내 3사는 이산화탄소 운반선이 또 다른 먹거리로 부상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최근 국제적으로 탄소 중립이 화두가 되면서 이산화탄소 운반선 관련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에코로그사는 그리스 선사인 세레스 시핑이 설립한 벤처기업으로 이산화탄소를 포집, 저장하고 활용하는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 중인데요. 이 에코로그가 국내 조선 3사의 사업을 위한 이산화탄소 운반선 디자인을 문의했습니다. 이들은 2035년까지 연간 약 5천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수송하기 위해서 총 60척의 이산화탄소 운반선을 발주할 계획입니다. 에코로그는 2025년 연간 약 500만 톤의 이산화탄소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인데 이 전후로 이산화탄소 운반선 발주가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코로그가 국내 3사에 문의한 것은 국내 조선사가 탄소 중립 선박 기술에 관련해서 가장 앞서고 있기 때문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기술력은 믿음이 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산화탄소 해상 운송 시장을 노리고 있는 건 비단 에코로그뿐만이 아닙니다. 글로벌 석유 기업인 토탈 에너지스와 글로벌 가스 기업인 에어 리퀴드도 대규모로 액화 이산화탄소 선박을 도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 설정된 이산화탄소 감축 목표는 약 76억 톤인데요. 글로벌 에너지 싱크탱크인 린스타드 에너지에 의하면 2030년까지 CCUS 프로젝트 시장이 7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도 탄소 감축을 위해 진행 중인 CCUS 프로젝트는 2030년까지 연간 총 5억 5천만 톤 이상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유럽의 경우에는 현재 연간 700만 톤 수준의 이산화탄소 포집량이 2030년에는 2억 2천만 톤으로 30배 이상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CCUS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 날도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조선사에는 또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장을 확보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 이유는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은 저온과 고압을 유지해야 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LNG 선박 명가인 한국조선사가 이를 가장 잘할 수 있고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분야이죠. 그리고 한국조선 3사는 지난해와 올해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에 대한 기본 설계 인증을 획득했고, 여기에 한국조선해양은 추가로 해상용 이산화탄소 주입 플랫폼까지 AIP 승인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조선 기술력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 차분히 세계의 동향을 살피고 관련 기술을 확보, 개발하고 자격 조건까지 미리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중국이 한국 조선을 뛰어넘기 위해 돈을 쏟아붓고 난리를 치더라도, 일본이 아무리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결국 한국 조선 기술력에 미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동안 중국의 저가 수주로 고통받았던 한국 조선업계가 미래 선박전에서는 중국 조선을 아주 몰락시켜버릴 정도로 철저하게 시장을 장악했으면 좋겠습니다.